별란지 공방입니다. 예, 이벤트 해야 되죠? 예, 3일간 댓글을 써주세요. 이 영상 밑에요. 이렇게 3개의 화분이 선물로 갈 겁니다. 그래서 올려드렸고요. 간단하게 찍을 거예요. 요번에 이제 나온 혼합토 화분이에요. 색감이 제가 보라색 <laughs> 모란을 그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색 배합이 완전 좀 빨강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다시 작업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색깔을 혼합해서 이제 색을 내는데 보라색이 많이 날라가요. 가마에서도 많이 날라가고 보라색, 자주 보라색을 원하거든요. 근데 그 색감이 찾기가 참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 작업한 것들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다 나와서 다시 작업을 들어가야 됩니다. 에휴, 뭐 매일 이러고 있어요. 이렇게 맨날 실수를 해요. 그래서 같이 나온 이 아이는 혼합토의 싸리꽃 화분이에요. 싸리꽃은 붉은 꽃이 예쁜 것 같아요. 싸리꽃 이파리도 마음에 들게 나왔고요. 요번에 화원에 가서 제라늄을 조금 사갖고 왔어요. 제라늄하고 꽃들을 좀 봄이니까 이렇게 이제 사갖고 왔는데, 요런 화분에 심어도 괜찮을 것 같죠. 요런 화분에 심어도 괜찮을 것 같고, 사실 제라늄 화분은 요런 화분이거든요. 제가 만들고 있는 화분은요. 예, 혼합토 화분이에요. 물빠짐이 굉장히 좋고 밑에는 상당히 안정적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인데 지금은 여기 레인보우 샬롯에 심어놨습니다. 얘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제 요런 화분에 이것도 레인보우 샬롯이에요. 요런 화분에 이런 제라늄을 심을 거예요. 잘 어울릴 것 같죠? 그래서 이제 한번 심어 보려고 얼마나 예쁜가 좀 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작업은 여기 이렇게 커다란 아이들이에요. 뒤에도 있고 저쪽 화장토를 바르고 있는데 모양 잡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이렇게 사각으로 시작해서 둥글게 들어가는 아이들은 상당히 힘듭니다. 성형 잡기가 거의 이틀에 걸쳐서 성형을 잡아요. 더군다나 엄청 큰 아이들이라서 지금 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큰 아이들은 미스가 많이 나거든요. 구우면서도 미스가 되고 또 건조되면서도 금도 많이 가고 뭐 이런 현상이 있는데 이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라늄이 너무너무 예쁘죠. 제라늄 화분 이렇게 하고 있다고 보여드립니다. 이벤트에 많이 와주시고요. 3일간 댓글 써주세요. 뽑아서 작은 화분들을 보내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여기는 별란지 공방 그라체였습니다.